예, 폭염이 연일 계속되는 가운데 위험하면 멈춰 작업중지권 실질 보장을 위한 산업안전보건법 개정 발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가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태환 민주노총 수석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엄상진 금속노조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정훈 공공운수노조 노동안전보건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현철 서비스연맹 노동안전보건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명선 민주노총 노동안전보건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정훈 민주노총 노동, 노동안전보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곽이경 민주노총 노동안전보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기자회견 순서는 어, 첫 번째 종합 발언으로 이태환 민주노총 수석부위원장님 말씀하시겠고요. 산별 발언으로 첫 번째 박정훈 공공운수노조 노동안전보건위원장님께서 폭염, 폭우 등 기후위기와 작업중지권과 관련해서 말씀하시겠습니다. 두 번째 발언으로 엄상진 금속노조 사무처장님께서 노조의 작업중지권 보장과 징계 등 불이익 금지에 대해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세 번째 발언으로 이현철 서비스연맹 노동안전보건위원장님께서 감정노동, 특수고용직 적용 등에 대한 작업중지권 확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제가 마지막으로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언 먼저 이태환 민주노총 수석부위원장님으로부터 듣겠습니다.
기계에 끼어 죽고 폭염에 쓰러져 죽고 맨홀에 빠져 죽고 죽고 또 죽고. 민주노총 수석부위원장 이태환입니다. 민주노총은 국민의 생명 안전을 지키는 것이 국가의 존재 이유라고 밝힌 이재명 정부의 국정운영 최우선 과제가 선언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산업 현장에서 위험을 느낀 누구나 작업 중지를 할 수 있어야 하지만 현실의 벽은 너무나 높습니다. 현장의 위험은 그 작업을 직접 해온 노동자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러나 노동자가 작업 중지권을 행사하면 사측의 손해보상 청구를 각오해야 합니다. 하청 노동자들은 작업중지 기간 임금 손실로 생계의 위협을 받아야 하며 하청업체 또한 원청의 책임 회피에 어려움에 처합니다. 위험한 작업을 강행시키는 사측에 저항하지 못하고 일하다가 사고가 나면 어이없게도 위험하다고 하지 그랬냐는 핀장과 노동자 부주의로 책임이 떠넘겨지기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노동조합이 나서서 오랜 시간 공들여 사측을 설득하고 노사가 안전사고 대응 매뉴얼을 만들어도 경영진이 바뀌면 하루아침에 과거로 되돌아가기 일쑤입니다. 애매모호하고 법적 강제성이 없는 작업중지권은 노동자를 사지로 몰아넣고도 사측의 성급한 해제에 또 다른 위험에 노출되기도 합니다. 노동자들은 위험한 작업 환경 개선 없이 반복되는 사고와 트라우마에 시달리며 언제 사고가 날지 모른다는 불안감을 안고 매일 일해야 합니다. 베테랑 노동자들이 작업중지권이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가 증언한 사례를 들어보면 노동자와 노동조합의 작업중지권 실질 보장이 중대재해 예방을 위한 지름길이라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오늘 노동자와 노동조합 작업중지권 실질 보장과 산업안전보건법 개정 발의를 위해 함께해 주신 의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하루빨리 법 개정이 이루어져 더 이상 일하다 죽지 않는 안전한 일터가 만들어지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새 정부가 노동자 혐오하며 노동조합을 탄압하던 윤석열 반노동 정책을 폐기하고 우리 사회에서 생명안전 후퇴 개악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공공운수노조 노동안전보건위원장 박정훈입니다. 사십 점 이 도, 칠월 칠일 경북 구미의 한 건설 현장에서 사망한 이십 대 청년 노동자의 체온이었습니다. 첫 출근 날이 마지막 출근 날이 되었습니다. 폭염에 대한 안전교육이나 보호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기후변화가 작업장의 노동 환경의 변화를 의미하는 기후위기 시대에 노동법과 노동 현장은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휴대폰 충전도 되지 않는 폭염입니다. 플랫폼 노동자의 디지털 공장인 앱에서는 체감온도 삼십일 도가 넘으면 휴식을 취하라고 공지하고 고용노동부의 폭염 가이드라인을 안내합니다. 그리고는 평소 이천 원대였던 배달료를 더 높입니다. 폭우나 태풍이 오면 보너스 미션도 줍니다. 노동자의 구체적인 공간인 도로는 더위에 뒤틀리고 아지랑이가 어지럽게 피어오릅니다. 노동자의 머리도 핑핑 돌고 있습니다. 폭우라도 내리면 도로의 구멍이나 포트홀에 걸려 오토바이가 넘어집니다. 그러나 에이아이는 안전한 날씨에는 최저임금에도 못 미치는 돈을 주고 폭염에는 지금이야말로 돈을 벌 때라며 땅 위에 돈을 뿌립니다. 물, 그늘, 휴식, 폭염에 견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지만 여기에 소득은 빠져 있습니다.
폭염과 폭우 속에서 일하다가 쓰러지거나 쾌적한 날씨에 일하면서 손가락을 빨거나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강요받습니다. 우리의 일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위험한 일자리라도 견디며 돈을 벌거나 위험한 일자리를 거부하고 소득을 포기하거나 위험한 일터라는 선택지를 없애주는 것, 그것이 바로 국가와 국회의, 국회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금속노조 사무처장 엄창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 대법원 일부는 일 심과 이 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노동자의 작업중지권 행사에 관한 정계 사건을 파기환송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세종시 부강면에 있는 공단에서 화학물질인 티오비스 약 삼백 리터가 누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티오비스는 대기에 노-, 노출되는 경우 분해되면서 유독성 기체인 황화수소를 발생시킵니다. 노동조합 지회장이 위험을 인식하고 동료들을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했다는 이유로 회사가 징계한 사건이었습니다. 일 심, 이 심 법원은 화학물질 노출 사고 당시에 사실관계마저 왜곡하고 비과학적인 근거로 위험을 판단했습니다. 또한 위험으로부터 작업을 중지할 수 있는 노동자의 권리를 협소하게 봤을 뿐만 아니라 당시의 위험을 사후적으로 판단하고 법에도 없는 노동자의 의무를 부과하면서 작업 대피, 작업 중지권의 의미를 후퇴시켰습니다. 하지만 대법원, 대법원은 이 심을 뒤엎고 노동자의 작업중지권 행사의 정당성을 인정하고 대전고등법원으로 파기환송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파기환송심에서 원고가 승소 판결을 받음으로 법조문에만 있는 글자가, 글자가 아니라 노동자들이 일터에서 사업장의 규모, 정규직과 비정규직 등 고용 형태, 노동자 유무와 관계없이 위험으로부터 작업을 중지하고 대피를 하는 것은 상식적이고 보편적이라는 권리라는, 보편적인 권리라는 것을 증명시켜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작업중지권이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에게 작업을 거부할 용기가 아니라 보편적 권리로 보장되고 기업은 완전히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작업을 진행하지 않는 것이 우리 사회의 상식이 된다고 한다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지금도 이천 명 이상이 사망하는 노동 현장의 비극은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한 조선소에서는 야간 작업이 위험하다고 하는 하청업체 관리자의 요청을 무시하고 원청이 작업을 강행시켜 삼십이 미터 높이에서 떨어져 고귀한 한 목숨이 숨졌습니다. 지난 겨울 어떤 제철소에서는 얼어붙은 현장 비계가 위험하다는 현장 노동자의 의견을 무시하고 공사를 강행하다가 십여 미터 높이에서 추락해 숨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경제에서 십 위권 내 규모를 가진 선진 경제 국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부러워하고 벤치마킹하려고 애쓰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어떻게 하면 잘 살고 못 사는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죽지 않고 일할 수 있는지, 오늘도 죽지 않고 퇴근할 수 있는지 걱정하는 참으로 불행한 사회, 사회이기도 합니다. 금속노조는 올해 모든 사업장이 공통으로 제기하는 통일 요구를 작업중지권 확보 단 하나로 압축했습니다. 온전한 자-, 작업중지권 쟁취 없이 교섭도 마무리되지 않을 것입니다. 총파업 투쟁을 불사하더라도 작업중지권 쟁취해서 우리 노동자들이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비스연맹 노동안전보건위원장 이현철입니다. 어, 대공장이나 건설 현장은 소위 위험사업으로 사회적인 인지가 퍼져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서비스 현장도 사람의 인격, 어, 정신이 훼손되고 삶이 지옥이 되는 위험 업무가 많습니다. 서비스 노동자의 작업 중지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한 산안법 개정이 절실한 이유입니다. 산안법에 감정노동자 보호조항이 생긴 지 칠 년째이지만 백화점, 면세점, 마트와 같은 판매 서비스 노동자가 아직도 가장 힘든 업무로 꼽는 소위 진상고객 응대입니다. 고객이, 고객의 폭력적인 언동이 있으면 노동자는 그 장소를 이탈하는 등 작업 중지를 하고 관리자가 조치하도록 법과 단협, 매뉴얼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제도는 현장에서 거의 작동하지 않습니다. 노동자 개인은 서비스 평가를 받아야 하는 부담이 크고 원청인 백화점, 면세점에서도 고객을 저지하는 등의 조치를 즉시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방문 직종인 가전제품 설치 수리, 방문점검 노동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고객집 등 방문지로 직접 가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 업무의 특성이 있고, 게다가 업무의 일거수일투족이 고객 설문으로 평가되어 인사고과에 반영됩니다. 이런 조건에서는 정수기 점검 후 음식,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달라는 고객의 부당한 요구를 거부하는 것도, 칼을 들이미며 물리적인 폭력이나 성적 언동을 하는 고객집 방문을 거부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또한 서비스 현장의 수많은 특수고용, 간접고용, 하청, 플랫폼 노동자가 작업중지 권리에서 배제되고 있습니다. 불법더위가 며칠째 계속되는 요즘 특수고용직인 코웨이 코디코닥 방문점검 노동자가 노동부 폭염 가이드에 따라 시원한 얼음물을 지급해 줄 것을 회사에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회사 관계자는 너무 더울 때 얼음물 마시면 뇌졸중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다 라는 황당한 답변으로 이를 거부했습니다. 얼음 정수기를 판매하는 회사가, 그 회사의 관계자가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참고로 노동부 폭염 가이드에는 폭염 집중 시간대를 피한 작업 시간대 조정과 같이 폭염 시 일정 시간 작업 중지를 권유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곧 폭염 시 사업주 보건조치 내용이 법제화될 수, 법제화될 거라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특수고용 노동자까지 적용하는 법이 아니라면 사람이 죽어가는 폭염 속에서 노동자가 절박하게 요청하는 내용도 개번, 궤변으로 뭉개는 코웨이 같은 사례가 많아질 뿐입니다. 건당 수수료가 임금인 배달 라이더와 같은 플랫폼 노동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업 중지 권리가 특고 플랫폼까지, 특고 플랫폼 노동자까지 적용돼야 할 뿐만 아니라 현장 노동자가 생계 걱정 없이 마음 놓고 작업을 중지할 수 있는 손실 보전 대안이 법 내용에 담겨야 합니다. 이에 정혜경 의원이 대표 발의하는 산업법 개정안을 서비스연맹은 환영합니다. 아무쪼록 이 법안이 통과되어 서비스 노동자의 생명 안전과 건강하게 일할 권리가 보장되고 우리나라 산재 일 위 공화국의 오명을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으면, 벗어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국회의원 정혜경입니다. 작업 중지권 실질적 보장을 위한 산안법 개정안 발의를 민주노총 산별노조 동지들과 함께 선언하게 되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공동 발의로 함께해 주신 열세 분의 동료 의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오늘 발의되는 산안법 개정안의 주요 사항으로는 첫째, 배제되어 있던 특수고용 노동자와 서비스직 노동자를 적용 대상으로 명시하였습니다. 둘째, 폭염, 폭우, 폭설, 미세먼지 등 기후위기에 따른 악천후가 있을 경우, 그리고 폭언, 폭행이 있어 건강장애가 우려될 경우에도 작업 중지를 할 수 있도록 규정했습니다. 셋째, 작업 중지 시 급여를 보호하고 사업주와 도급인이 작업 지연으로 인한 비용과 손실을 공동으로 연대하여 책임지도록 했습니다.
넷째, 작업중지권이 사업주와 노동자 개인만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노동조합의 대표와 명예산업안전감독관도 행사할 수 있도록 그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다섯째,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주가 작업중지 명령의 해제를 원할 경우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심의를 거치도록 하는 등 절차를 엄격히 다듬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용노동부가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심의 결과나 근로자 대, 대표의 의견을 듣도록 하는 등 의무사항도 명시했습니다. 그 밖에 개정안의 실효성을 갖추기 위해 벌칙 조항들도 어, 손, 손을 봤습니다. 현장에서 극단적인 상황에 몰린 노동자들이 스스로 자신의 생명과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토대와 도구를 마련하고 길을 열어주는 것이 바로 정치의 사명이자 본질적 역할입니다. 저는 진보당 국회의원으로서 저의 책임과 역할을 다하기 위해 작업중지권 실질적 보장을 위한 산업, 산안법 개정에 모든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노동자들이 아이엘오 제백오십오 조 협약과 같은 국제기준을 준수하는 나라, 달라진 기후환경과 산업환경에 맞추어 법과 제도를 발전시켜 나가는 사회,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을 최고의 가치 기준으로 세우는 노동 존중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치열하게 노력해 가겠습니다. 현장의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단결하고 스스로 자신의 생명과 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저의 사명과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위험하면 멈춰야 합니다. 사용자가 개선 조치를 하기 전에는 노동자가 복귀할 것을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노동자들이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도록 산안법 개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민주노총과 함께 끝까지 바꿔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